예, 이제 밥 먹고 시크교, 시크교 사원 보러 가고 있어. 시크교 사원. 어, 재밌겠다. 펄럭 펄럭펄럭 인도 국기.
근데 여기는 만약에 한 번 의사 만나면 그 다음부터는 쉬워요.
시크교 사원으로 가는 중. 보인다. 시크교의 황금빛 사원이. 지금 도착했어. 시크교, 시, 시크교 사원에 도착했어. 오, 오, 시크교 입구. 시크 교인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. 물부터 나눠주시나봐, 물. 알게 모르게 그냥 들어가 버렸네. 오, 시크교야, 시크교. 시크교가 힌두교에서 이제 분파되어 나온 신흥종교 세 개 중 하나인가 봐, 시크교가. 이제 시크교인들이 아닌 사람들은 여기 내려와서 이제 장말하고 신발하고 다 벗고 모자기, 보자기 뒤집어 쓰고 들어가야 되는 그런 곳이라서 다 여기서 일단 내려오네. 네, 시크교 이러고 들어가야 돼. 반다나를 써야 돼, 반다나를. <laughs> 엄마 맨발, 나 맨발, 아빠 맨발. <laughs> 어. 와, 시크교 들어오네, 시크교. 우와. 여기 다 상감을 해놨네. 다 안에 파서 다 맡겨놨어. 우와, 끝에까지 다. 오, 시크교 사원. 물을 헹구면서 들어가야 돼. 바지단 다 젖겠다. 야, 우, 와, 뭔가, 뭔가 기분이 나빠. 안에서부터는 촬영이 금지야. 합장하면서 들어가야지. 이야, 이게 호수가 멋있거든요, 여기가. 어. 우와, 와, 아름답다. 와, 시크가 화려했어. 어, 한 바퀴 돌아봐. 와, 역시 시크교다. 여기가 무상으로 재워주고 밥도 먹여주는 엄청 돈 많은 종교 중 하나거든. 황금, 황금이 너무 멋있어. 어, 우와. 우와, 여기 무슨 <laughs> 유럽 같네.
와, 멋있다. 와, 멋있다.
정말 멋있다.
음. 예, 시크교. 여기 물고기들도 많아. 우와. 우와, 여기 재밌다, 시크교. 어. 원래 여기서 공짜밥도 먹어봐야 된다는데 우리는 밥이 없어. 비둘기 퍼득이는 거랑. 오, 되게 성 같다, 성. 아, 시크교 되게 넓다. 한 바퀴 돌고 왔어. 물이 나온다고? 이 물 뜨는데도 엄청 예쁘게 만들어놨어. 뒤에 봐봐. 어.
이게 그거 관광지 거잖아.
그러니까 이런 데 엄청 예쁘게 만들어놨어.
이렇게 보석 해갖고 일일이 다 타내고 신발 이렇게.
어. 저기 안쪽에. 이야, 예쁘다, 시크교. 어. 저기 안쪽에 식당이었어, 식당. 어, 카레랑 몇 가지 주는데 식당이었어. 저기였구나. 바이바이, 시크교. 시크교 앞에 건물에 뻥 뚫려있는 건물이 하나 있네. 신기하네, 저것도. <coughs> 이제 이쪽이 시크교 또 다른 입구인데 대형 버스로는 안 가서 뒷문으로 들어간 느낌이지. 아, 바이바이 시크교. 재밌었어. 여기는 이제 인도 델리 시내에 있는 계단식 우물 아그라센 키 바올리라는 곳에 도착했어. 오, 도심 한가운데 있네, 우물이. 마트 앞에 여기로 들어가는구나. 바로 뜬금없이 있네. 여기도 다람쥐 있고. 아그라센 키 바올리 계단식, 계단식 우물? 오, 아파트 view. 오, 바로 보이는데? 오, 오, 이게 언제 만들어진 거지? 이 우물이 엄청난데? 우와. 앉아서 좀 쉬고 있어. 묘한 분위기다 진짜. 몇 칸이야? 사 층이야?
어, 여기 보강한 거지, 여기도 조금씩. 에이, 우물에서 아그라센 키 바올리. 음,
옛날에 물을 어떻게 들고 왔을까?
저 구멍 안에서 계속 비둘기가 들어갔다 나왔다 해. 아마 집이 있나봐, 비둘기네.
아, 저 사각형.
어, 비둘기네 집이 있는 것 같아.
진짜네.
와, 신기한 분위기다, 여기. 어. 여기까지 왔으면 내려가 봐야지. 다시 올라오던 한이 있더라도. 그렇게 별로 안 깊으니까. 아, 이쪽에 다 똥이, 똥, 똥라인이다, 똥라인. 오, 아래까지 내려오니까 한기? 한기가 살짝 느껴지네. 이게 해가 여기까지 안 들어오니까, 여기는 해를 안 받으니까 한기랑 물비린내. 위에서 몰랐는데 안쪽에 강당 공동이 커. 어쌔신 크리드의 물에 잠긴 유적 입구 같아. 옛날에 이 안쪽까지 사람들이 갔나봐. 낙서가 돼 있어, 낙서가. 저 명당 비둘기 자리. 안쪽에도 공당, 강당이 하나 보이고 끝에 부분에. 어, 아니네, 돌이네. 사기당했어. 착시였어. 에이, 아그라센 키 마올 비올리 우물에서. 어, 재밌네 여기. 이렇게 앉아서 명상, 멍 때리기 좋은 곳인 것 같아. 다들 저기서 명상하고 있어. 재미, 신기하더라고, 저기 앉아있으니까. 에,
예.
급하게 올라와서 힘들어. 아, 우물.
이야, 더 큰 데 가야지. 삼각형 나는데.
어, 더 큰 데로 가야지. 맞아.
계단 많이 있는 거.
맞아, 맞아. 이 도시 한가운데 있는 게 신기하잖아.
이거 저 옛날 거 같아.
바이바이. 아그라센 키 바올리. 아, 힘들어. 무료라니, 이게. 우물이. 이게 왜? 무슨 나무인데? 아, 건물이 멋있다고? 같이 연결된 건물이겠지? 어, 성처럼 만들어놨네. 그리고 저 아파트는 우물비 아파트.
전부 정사, 대통령궁, 국회의사당 한 군데 있어요.
와, 인도문이야, 인도문.
이쪽에는 인도문.
와, 사람 많다, 인도문에.
인도문, 저쪽에 대통령궁, 정부 청사 이렇게 있어요.
어, 일직선으로 만들어놨네. 멋있다.
인도문. 그리고 버스가 못 들어가요.
어, 그러니까.
그거는 뭄바이, 뭄바이.
저 끝에가 정부 청사 건물이래. 길이 어마어마하게 넓다. 여기가 진정한 센트럴 파크였구만. 오, 짐니 파이브 도어. 여기, 여기 인도에서 먼저 나왔었는데 여기서 보네. 일본에도 곧 나오는데 파이브 도어 짐니 찾았어. 이거 지나가나 안 지나가나 궁금했는데. 오, 흔한 인도의 교통. 와, 다들 운전을 어떻게 하는지 엄청 잘하는 거야, 운전을.
음.
다들 엄청 잘하는 거야. 여기서 막 빠져나가고 들어가고. 지금 차선이, 차선이 의미가 없어. <laughs> 너무 웃기다.